할렐루야. 아, 여기는 어, 베트남 어, 다낭 예, 공항입니다. 아, 어젯밤 어, 열 시 한 삼십 분에 아, 인도 어, 뉴델리에서 어, 비행기가 출발해서 한 여섯 시간 비행을 하고 어, 지금 새벽 다섯 시가 아, 지금 됐네요. 네 시 반쯤에 어, 비행기가 여기 에, 베트남 다낭에 도착해서 어, 지금 에, 본래는 다낭에서 어, 환승을 해서 인천공항 한국으로 어, 귀국하려고 했는데, 아, 이마 완 김에 오대양 육대주 다 돌고 가자 싶어서 음, 또 한국 가는 건 취소가 되었고, 이제 다낭에 내려서 어, 베트남 와서니 큰 중심 도시인 이 하노이와 아, 호치민은 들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지금 다낭에서 바로 어, 하노이로 가는 비행기를 지금 열 시쯤에서 어, 어, 갈아탈 겁니다. 그래서 하노이 가서 한 이 박 하고, 그 다음에 호치민에 가서 한 이 박 하고, 어, 그리고는 그 아래 있는 예, 인도네시아로 어, 가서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호주로 어, 어, 가고자 합니다. 아, 이건 저도 비행기가, 비행기 요금이 쌉니다. 인도에서 여기까지 베트남까지 오는데 뭐 한 백, 한 넉넉자 백오십 불. 어, 또 베트남에서 인도네시아 가는데 뭐 또 한 백오십 불. 예, 백오십 불 그러면 뭐 한, 예, 이십만 원, 예, 안팎입니다. 아, 그리고 호주에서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농장에 일할 거리 아주 돈 뭐 한 달에 한 칠, 팔, 칠백에서 구백 버는 농장에 또 일이 있다 그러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일단 호주에서 머물렀다가 그 다음에는 브라질을 거쳤다가, 아, 그리고 어, 마지막, 아, 미국 뉴욕을 거쳤다가 아마 한국에 에, 서울로 복귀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글쎄 한 달이 걸릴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고, 어, 예수님과 함께 늘 샬롬 평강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어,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하노이 공항에서 어, 비행기에 내려서 택시를 타고 한참 오다가 아, 요금이 막 올라가는 것 같아서 내려서 버스를 타고 이게 시내로 들어가는 거의 뭐 시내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예. 베트남 하노이, 예, 버스를 타고 지금 시내로 어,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이제 베트남, 예, 하노이 공항에서 내려서 어, 택시를 타고 요금이 많이 나올 것 같아가 중간에 내려서 버스가 있길래, 아, 그래도 여기는 버스가 있네요. 어, 지금 시내 버스가 다니죠. 어, 제가 지금 호스텔 어, 예약해 놨는데, 어, 약 뭐 한 칠, 팔천 원짜리, 예, 호스텔을 예약해 놨는데, 지금 한, 예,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어, 버스를 미리 좀 내려서 슬슬 구경하며 걸어가려고 어, 미리 내렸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 저녁 시간, 아, 일곱 시가 좀 넘었네요. 아, 정말로, 예, 예. 지금, 예, 삼십일곱 번째 나라인가? 아, 정말, 예, 예, 밥 사 먹기가 어려웠는데, 아, 그래도 베트남 오니까는 음식값이 좀 싸서, 아, 저녁이나 먹을까 싶어 왔더니, 아, 지금 일곱 시가 좀 넘은 건데도, 어, 아주, 어, 거리에 사람들이 좀 있네요. 어, 감사합니다. 네, 예, 호치민, 예, 시내요. 어, 저 비행기가, 예, 착륙을 지금 합니다만, 오, 호치민시 아주 크군요. 아, 예, 할렐루야. 아, 여기 베트남, 예, 하노이에서 한 두 시간 비행기를 타고, 어, 호치민으로 어, 내려왔습니다. 어, 비행기장이죠. 어, 어, 지금, 예, 착륙을 했습니다만, 아, 사람들이, 예, 기다리고 있네요. 어, 예, 어, 아무튼은 벌써 해가 졌나요? 어, 날이 헐쭉합니다. 아, 호치민, 예, 인터내셔널, 예, 아, 인터내셔널, 예, 산동, 어, 터미널.
라고 되어 있네요.